세미나 주제 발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글 세계운동연합 이사장이자 한국어 유엔 공용어 추진연합 한국 총재를 맡고 있는 오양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한글 세계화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동기는 지난 삼월 오일 미국 뉴욕주의 한국어 유엔 공용어 추진연합 비영리 법인을 등록했고 미 연방 국세청 승인을 받았으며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세인트 미션 대학교 총장으로 계시면서 한글학부를 개설하시고 미국 전역의 현직 한인회와 협약도 체결하신 세계한인재단 총재이시고 한국어 유엔 공용어 추진연합 미국 총재이신 박상헌 총재님과 함께 한글 세계화로 민족 번영의 주역이 되자는 뜻에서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평생을 한글 교육에 종사하고 계신 오동춘 박사님, 반대, 반재철 박사님, 조은섭 박사님, 박호남 박사님, 최용기 박사님, 이훈우 박사님 등 여러 박사님을 모시고 문화 언어를 한국어 유엔 공용어가 되는 제도 언어로 발전시키자는 의미로 세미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용선 국회의원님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한글 세계화를 추진하셨습니다. 초창기 흥사단 이사장과 대한민국 적십자사 총재를 역임한 고 서영훈 박사님과 함께 해외 동포들을 위해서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한국어진흥재단 설립을 도왔고 그 단체는 현재 미국 내 정규 학교, 학교 한국어반 개설 확대 및 에이피 한국어 시험 채택을 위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용선 국회의원님은 미국 내 정규 대학교에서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로 선정될 수 있는 계기도 마련해 주신 한글 세계화의 선구자이십니다. 우리나라 선교 역사는 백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에 이어 선교사 파송 이 위 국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종교단체에서 파송된 선교사들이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며 활발하게 국익을 선양하고 있습니다. 한글 세계화는 지금 현실이 되었습니다. 비티에스가 세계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수많은 지구촌 청소년들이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릅니다. 넷플릭스의 한국 드라마가 방영되면 그날부터 세계 각국의 에스엔에스에 한글 자막과 한국어 대사가 떠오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세종학당은 구십 개국 이백오십여 개 소에 달하고 있고 한국어 능력시험은 연간 삼십만 명이 응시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한국만의 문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배우고 쓰고 즐기고 글로벌 놀이 언어, 문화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글은 제도적 언어가 아닙니다. 영어, 프랑스어, 아랍어, 러시아어, 중국어, 스페인어인 유엔 공용어 육 개국의 기준은 단순한 인구수가 아니라 정치적 의지와 전략적 외교의 산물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력, 기술력, 문화력에 있어 세계 십 위권 국가입니다. 하지만 한국어는 유엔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언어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문화적으로는 강대국이지만 언어 외교적으로는 미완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는 이 자리가 바로 한글 세계화의 결정적 전환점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글을 알리고 가르치는 운동을 해왔습니다. 이제부터는 한글을 국제 제도에 진입시키는 전략을 세울 때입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독창성은 이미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정부와 민간이 함께 한국어 유엔 공용어 채택이라는 역사적 목표를 향해 나가야 합니다. 언어는 대한민국의 국력입니다. 한글 세계화는 문화운동이고 주권운동이며 미래를 여는 전략입니다. 저희 한글 세계운동연합과 한국어 유엔 공용어 추진연합은 세계한인재단과 함께 패널로 참석하신 여러 박사님들과 함께 한국어를 세계 공용어로, 한국어를 문화언어에서 국제사회의 제도 언어로 승격시키는 그날까지 한국어를 문화언어 빛의 속도로 달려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힘차게 달려갑시다. 고맙습니다.